네, 안녕하세요. 청옥시입니다. 제가, 상병이죠. 우리가 뭐 요 주형, 뭐 우리가 뭐 건륭때도 있고, 도광때도 있고, 광서때도 있는데, 이건 옹정이거든요. 우리가 강희때도 있고, 근데 이런 그 모형, 기형이 상병인데, 꼭 나팔 모양으로 우리가 장량병도 있지만은 또 이거를 보면 상병이라고 하는데, 하도 그 청화가 독특해서 한번 갖고 나왔어요. 왜냐면 이거는 이제 관지는 옹정년제 써 있는데 한번 관지 한번 보세요. 관지는 옹정년 잘 썼죠. 보면은 관지도 옹정년 써가지고 아주 우리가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림을 우리가 그러면 이 메추리죠, 메추리. 메추리 같은 그림을 청화를 아주 잘 그렸어요. 우리가 보면 옹정 때 또 메추리 그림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면 보세요. 이 꽃 보세요. 이 꽃도 이 화문도 얼마나 그 꽃송이가 그냥 하나 파묻혀 있는 느낌. 그 메추리가 있고, 여기 보면 보세요. 이 기암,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바위하고 기암석하고 보면은 그 틈에 이제 예를 들면은 나무가 하나 쫙 올라갔죠. 아주 그 나름대로의 그 독특하고 아주 명품답게 그림을 잘 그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 화문이 보세요. 무슨 꽃, 우리나라 보면 수복꽃 같은 수복꽃 같이 수복, 그냥 꽃망울이가 뭉쳐있는 느낌. 아주 잘 그렸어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 또 메추리가 있고, 아주 그 나름대로의 최고의 그 메추리가 있고, 메추리도 잘 그렸어요. 오히려 옹정 때 보면은 메추리 그림이 많이 있어요. 보세요. 그리고 간혹가다 옹정 때 보면은 우리가 보면 법랑으로 해가지고 이런 메추리 그림이 있거든요. 법랑 메추리. 근데 법랑이니까 이건 이런 식으로 옹정 때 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왜 이걸 갖고 나왔냐면, 이 청화도 청화지만은 발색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보면 도자기 보면은 그림, 첫째 그림이 사람이 그 이상, 우리가 필름으로 전사로 만든 게 아니라 사람으로 손수 그림을 그린 것이 이렇게 잘 그리는 걸 유심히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명품 도자기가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제 뭐 나보다 똑똑하신 분 알겠지만 도자기는 진짜 그 끝이 없다지만 일단은 그림, 피부적으로도 잘 만들어졌지 하지만 태토 뭐 모든 기형 또 연대 또 뭐 다 보야지만 특히 처음부터 보는 것은 그림. 그림이 얼마나 잘 그렸나 딱 육안에 딱 느끼면 그건 자세히 보잖아요. 그 도자기를. 그러면 태토도 보고 여러 가지 기형 여러 가지 보고 유약 발색 다 보면은 거의 100%만 그건 명품 도자기라는 거죠. 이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저보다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도자기는 그래요. 이 또 얼마 안 된 분들은 되게 헷갈리는 분도 있지만은 그런 것만 보시면은 도자기 그 접근하기가 쉽다 이런 거죠. 중국 도자기. 그리고 손해를 안 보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뭐 카메라상으로 뭐 다 좋다 그러면 다 좋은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진짜 이게 보면은 하나에 이 메추리가 여기 있고 여기도 메추리가 있죠. 여기도 메추리가 있고 요 화문이다 가지고 이것도 쫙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기암석에다가 예를 들어 또 다시 들어가고 나무에다가 올라가면 너무 위에 그 상병수 나무가 위에까지 올라왔죠.
아주 그 독특하게 너무 잘 그렸고 태토도 너무 좋아요. 근데 단지 아쉬운 거는 여기가 이제 알팀, 이거 제가 이제 알팀이 했는데 이거는 뭐 큰 뭐 가게 저기 흠이야 할 수 있지만 어차피 이제 이건 일부러 깨진 게 아니라 이게 부딪혀 가지고 까진 거니까 그건 뭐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고, 요 희문도 아주 정교하게 잘 그렸잖아요. 특히 옹정 이 청화를 이렇게 잘 그리고 이렇게 멋져요, 도자기가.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또 이런 그림, 이런 발색, 그렇게 보면은 도자기 접근하기 쉽다는 거죠. 제가 요것도 한번 가져오면, 이것도 옹정인데 보세요. 이 운용문 보면은 용이 아주 무섭게 생겼잖아요. 아주 그 살아있는 느낌. 용 보세요. 용 눈하고 입하고 턱하고 보면은 시험하고 뭐 완전 용. 그리고 이건 상승하는 용이니까 용 있잖아요. 이 그 위에 겉으로 이렇게 잘 그려요. 그러니까 항상 도자기는 옹정 때는 이것도 이제 옹정 거지만은 이것도 간지는 옹정으로 써 있지만은 이것도 옹정으로 써 태토 좋고 이거 좋지만은 이것도 상병 이거 좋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화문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갖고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거는 항상 옹정거가 됐건 건륭거가 됐건 뭐 강희때가 됐건 광서때가 됐건 간에 도자기는 일단은 처음부터 그림이 너무 잘 그려야 돼. 그림 명품 같이 그려야 그 도자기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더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또 내면적으로는 외면적으로 보나 다 보면은 다 그게 명품이다. 왜? 좋은 도자기니까. 근데 그림도 별 볼일 없고 하다 보면은 내면 외면 다 빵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게 아시고 도자기는 따로 없어요. 항상 보면은 좋은 도자기 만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렇게 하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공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높이가 32cm. 그러니까 항상 이런 도자기 만나라고 우리 시청자분 알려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